저는 김해에서 활동하고 있는 서양화 작가 이갑임이고요. 저는 시간을 거닐다라고 하는 주제로 골목을 그리는 작가입니다. 저는 이제 서울이나 다른 데 활동을 하다 보면 그림이 어떤 쉽게 어떤 부분을 구매를 해서 가정으로 가서 그 부분에 대해서 행복함을 느끼는 어떤 그런 부분을 들을 때 좀 김해에도 그런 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 기획을 5만 원부터 50만 원까지의 작품으로 5월에 선물전을 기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50명의 작가가 지금 한 200점 넘는 작품으로 전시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물전이란 개념처럼 누군가 쉽게 작품을 이렇게 구입을 하는 어떤 그런 부분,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김해는 사실 그림 그리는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우리만의 리그가 되는 것 같아서 이번에 이 전시를 준비하면서도 그렇지만 시민들한테 좀 다가가자. 시민들한테 다가간다라고 하지만 서울의 어떤 문화의 차이나 지방의 문화의 차이도 좀 지역적인 부분이 없잖아 있어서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서 이런 어떤 부분을 만들었기 때문에 지역의 작가들도 어떤 부분의 작품이 내 작품이 누군가가 이렇게 소장한다는 데 대해서 아주 기쁜 그런 걸 느꼈으면 좋겠어요. 저도 저 모르는 분이 제 작품을 소장했을 때 굉장한 에너지를 받거든요. 그런 걸 같이 이렇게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올해 첫 해인데 첫 해 사실은 기대를 많이는 안 했는데 그래서 이제 뭐 한 40점가량의 작품이 어쩌면 지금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지인의 지인들이라든지 지금 가까이부터 조금은 스며들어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호응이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좀 더 기대되는 그런 전시입니다.
전에 농담 삼아 누군가 작품 어떻게 봐야 됩니까? 갤러리 놀러 가면 뭐 해야 돼요? 하고 물으신 분이 계셨어요. 그랬더니 옆에 계신 분이 뒷짐을 지고 뒤로 얼굴을 제껴서 그림을 본다 이런 얘기까지 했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어쩌면은 그림을 봤을 때 내가 뭘 봐야 돼요? 그림 잘 몰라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시장에 가서 일단 내가 좋아하는 색깔만 하나 있어도 그 그림을 자세히 한번 보게 되고 어떤 그런 부분이 계속 된다면 자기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작품 앞에 조금 더 머물러서 힐링이 되는 그림이 되었을 그런 부분이 공유되는 그리고 공감되는 그런 어떤 그림에서 구매도 되고 하는 그런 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갤러리나 미술관을 오는데 좀 마음의 부담을 갖는 것보다는 편하게 올 수 있고, 가서 내가 너무 피곤하고 일에 찌들리는데 조그만 힐링의 공간, 그런 개념에서 자주 부담 없이 방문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함께 여러분 김해에 있는 작가들이 오늘도 이 자리도 함께 해주셔서 이런 자리가 만들어진 것 같아서 계속적으로 지역의 작가들과 갤러리 나무가 사랑방 역할로서 이렇게 잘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